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리플 언제쯤 상승할까요? 최근 큰 움직임 없이 잔잔한 리플인데요. 보유자분들은 지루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곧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줄 리플이기에 지금은 차분하게 기다려주세요. 자, 아마 저를 포함한 리플 보유자분들이 가장 크게 기대하고 있는 게 바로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죠. 최근 조금 아쉬운 게 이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결정이 다음 달로 미뤄졌다는 건데요. 에스이씨 신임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인물인 폴 애킨스가 취임했지만 다음 달로 승인 결정이 미뤄진 건 여전히 이티에프에 대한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업계에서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 최종 결정일이 유월 십칠일로 연기됐다고 합니다. 연기의 이유는 제한된 규정 변경과 관련된 이슈들을 충분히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힘입어 리플을 포함한 칠십여 개의 코인들이 에스이씨에 이티에프를 신청한 상태이고 심사 대기 중이죠. 이 모든 코인이 다 이티에프가 될 수는 없고 너무 많은 신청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기간을 조금 미룬 걸로 보입니다. 다만 리플 같은 경우 얼마 전이죠. 선물 이티에프 승인이 된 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둘 다 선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받았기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리플 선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었죠. 그 말은 즉 기관들이 지금 미리 잡아두고 있다는 겁니다. 이티에프는 증권사가 코인을 보유하고 그 권리만 파는 거죠. 한마디로 대형 기관이나 증권사 등 이티에프를 하려면 리플을 그만큼 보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요즘 기관에서 리플을 꾸준하게 매집하고 있는 게 많은 기관들이 리플의 이티에프 승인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슬슬 리플의 상승이 시작될 거고 이티에프 이후로는 폭발적인 상승까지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부터 에스이씨의 규제 방안인데요. 결국 트럼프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잖아요. 이 트럼프 때문에 에스이씨는 코인에 대한 규제를 완화할 수밖에 없고 리플을 포함한 많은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가 나올 겁니다. 그럼 그동안 전통적인 투자, 즉 주식, 부동산 이런 데에 투자를 했던 거대 기관들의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거고 역대급 상승장이 시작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을 통해 부자가 되기 가장 좋은 시점이라 자신 있게 말합니다. 자, 이게 가능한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시점에 어떤 코인을 사야 부자가 될 수 있나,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 같은 서민들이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돈 버는 방법, 부동산, 주식, 코인 잘하는 방법 이런 걸 알려주겠다는 유튜버 영상, 강의, 책 모두 읽어봐도 제대로 된 방법은 없고 매번 같은 소리뿐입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미래가 존재할까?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가 대기업 회장만큼 혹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재벌만큼 수조 원의 재산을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돈 써야 될 때 쓰면서 내 가족 행복 위해서, 그리고 내 남은 인생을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 이게 모든 서민들이 바라는 최종 목적지가 아닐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인생을 바꿔줄 세 가지 코인. 오늘은 코인 투자를 시작해보려는 분들과 그동안 코인 투자를 하면서 많은 기회를 아쉽게 놓친 분들께 전해드리는 중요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에이아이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에이아이 그거 다 지난 테마 아니냐? 벌써 오를 대로 다 올랐고 늦었는데 어떻게 에이아이로 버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이런 분들이 여전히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아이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에이아이를 투자해야 된다는 건지, 또 코인 시장에서 에이아이가 어떤 수익을 안겨줄 건지 모두 설명드릴 건데요. 그 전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찍습니다. 자, 에이아이. 이 테마의 시작은 지금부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미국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꽉 잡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중국의 에이아이 딥시크 개발로 미국 전역이 충격과 공포에 빠졌죠. 중국은 미국과 관세 전쟁에도 불구하고 이 에이아이 때문에 오히려 증시가 상승하는 효과를 보고 있다는 건데요. 미국과 중국의 에이아이 패권 대결에 이어 전 세계 각 국가들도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밝히며 에이아이 주도권 경쟁이 한층 치열해졌다는 거죠. 특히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면서 트럼프는 에이아이에 칠백십팔 조라는 거금을 투자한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미국은 중국을 의식해서인지 윤리성을 배제한 규제 완화 정책을 선언하며 앞으로 미국에서는 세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욱 에이아이 투자를 진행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주식, 코인 투자에 있어서 단 한 번도 이변이 없던 공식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국가가 직접 투자하고 이끌어가는 주력 경쟁 기술 테마 분야의 초창기 투자자들은 거의 대부분 큰 수익이라는 결과로 보상을 받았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할 돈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십 년을 일해도 못 모을 큰 돈을 단기간 안에 벌 수 있는 기회인데요.
그리고 투자 수단을 주식이 아닌 암호화폐, 즉 코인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주식 같은 경우 이미 세력이나 기관들의 놀이터가 된 지 오래됐고 테마를 잘 잡아봐야 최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끝나는 주식과 다르게 현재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기점으로 글로벌 기업이나 투자 기관들이 진입을 하고 있는 초기 단계라는 점이 개미들도 돈을 벌 수 있는 타이밍인 이유가 되겠고, 코인은 실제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에게 수십, 수백 배의 수익을 안겨줬다는 것은 간단한 뉴스 기사만 봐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투자 방식이 점점 더 다양해지고 어려워진다고 하지만 여전히 에이아이 기술 테마에 투자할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어렵지 않으며 아주 소액으로 큰 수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투자할 종목을 만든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힘들게 찾아볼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돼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 존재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역대급으로 상승할 테마로 기관들이 뽑은 것들 중 일 위가 바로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면 가지고 있는 전부를 팔아서라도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급등했던 종목에 올인하실 거잖아요. 예전에 그 당시에도 엔비디아 주식을 사야 한다, 비트코인 지금 하나라도 사놔라 하는 전문가 유튜버들 엄청 많았습니다. 죄다 사기꾼 취급 당했던 시기였다는 게 지금 보면 참 안타까운 거죠. 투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은 분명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얘기 꼭 해야겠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앞으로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거기에 투자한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벌어갈 확률이 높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어느 정도 에이아이 관련 종목에 투자해야 되는지 이해 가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바로 에이아이 연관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코인은 어떤 것이 있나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주목해야 되는데요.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사용자나 시스템을 대신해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입니다. 쉽게 말해 알아서 성장하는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금융서비스, 자율주행, 스마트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죠. 최근 리플에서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혁신을 보여줬는데요. 리플의 전통 금융기술과 인공지능을 결합해서 시장의 추세를 예측하고 시장의 분석을 제공하여 리플의 성능을 개선하고 발전시키고 안정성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죠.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도 에이아이 에이전트죠. 그럼 여러분 인생을 바꿔줄 세 가지 코인 중 첫 번째 코인, 빗썸에도 상장되어 있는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사용자가 직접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생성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요즘 잘 나가는 솔리나로 확장할 예정이고 이미 수많은 인기 있는 코인들이 제작되었는데요. 그 시총이 수천억을 넘어가고 있는 게 대단한 거죠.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이 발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직접 제작에 관심을 가질 거라 꾸준한 상승이 기대되는 코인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은 일 년의 시간 동안 이백 배 이상을 상승했고 최근 많은 조정으로 다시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코인은 에이아이 코인, Artificial Super Intelligence Alliance, 패치 코인인데요. 이 코인도 빗썸에 상장되어 있고 에이아이 개발의 선두주자이면서 가장 큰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특히 빅테크 기업에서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부분이 인상적인데요. 오션 프로토콜, 싱귤래리티넷, 패치 에이아이 세 가지 기업의 합병에서 시작됐습니다. 시총 이십칠억 달러를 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에서 대장이라고 평가받는데요. 엑스팔로워 십만 명 이상을 보유하면서 가장 인기 있고 또 앞으로 기대가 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인기가 높은 만큼 기관과 개미들이 올라타 있는 상태라 단기 폭등은 기대하기 어렵고 꾸준한 장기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넣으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기 폭등이 나와서 위에 말씀드린 코인들의 장기 투자할 그 시드머니를 만들어줄 코인, 올해 바이낸스에 상장됐고 아직 매수세 유입이 안 됐습니다. 이 코인이 왜 중요하냐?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역할 중 하나인 자율주행의 획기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 자동차 자율주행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물론 그게 가장 중요한데 그와 더불어 서빙 로봇, 자동 택배 배달, 거기다 요즘들 많이 쓰시죠. 로봇 청소기, 여기에도 다 자율주행 기술이 들어갑니다. 일론 머스크도 본인이 만든 엑스에이아이의 전문 인력을 대거 채용하면서 생산형 인공지능 서비스 그록의 상용화를 준비 중인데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기능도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코인이 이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와 너무나 연관성이 깊은 종목이고 일론 머스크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코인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오픈 에이아이 인수 실패로 인해 이번 코인의 기술력에 더욱 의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게 좋다고 뉴스나 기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정보가 풀렸을 때 남들보다 먼저 판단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담아보세요. 그리고 잊고 지내시다가 이번 연도 어느 날 뉴스나 기사에서 이 코인을 다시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아, 나도 저 코인 샀었지 하고 거래소를 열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내 인생에 없던 숫자가 내 자산 옆에 떠 있을 거예요. 정말 눈 딱 감고 저한테 속아보세요. 제레미가 초창기 비트코인을 단 한 개라도 사라고 했을 때처럼 저도 그냥 정말 소량만 이 코인을 담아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론 머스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코인을 바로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코인이 아직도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그런지 코인명을 언급해서 영상을 올릴 때마다 자꾸 삭제되고 규정 위반이라는 경고를 받더라고요. 유튜브 규정상 특정 종목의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으로 간주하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올렸다가는 힘들게 키운 채널이 날아갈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고, 애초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던 종목이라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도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위 번호로 인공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위 번호로 인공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간혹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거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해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요. 저 서울 살고 있어요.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기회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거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큰 돈을 넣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에이아이가 이끌어가는 흐름에 한번 맡겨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지금까지 강찬혁이었습니다.